배기가스 집유기가 없는 TM 모델. 이거 에어필터 뭉치 여기를 마감시켰네요. 여기 마감시켰고 여기도 마감됐고, 그 다음에 헤드에 이거 첫 번째 구역 이거는 막아져 있고, 여기 막아져 있죠. 여기 막아져 있고, 헤드에 두 번째 구역에서 호스를 빼가지고 일로 가스, blow-by 가스인가? 가스를 일로 호스 타고 나와서 이거 배선이거든요. 이게 이걸 바로 땅으로 떨어지게 해놨어요. 옆에서 한번 봐볼게요. 이거를 보이죠? 여기서 두 번째 구녕, 헤드에 있는 두 번째 구녕 에서 blow-by 가스 호스를 연결해서 반도 처리해 갖고 요리 빠지게, 보이죠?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 호스 요리 빠지게끔, 요리 빠지게끔 이거 이 호스 호스를 일로 빼놨죠. 이거 여기 까딱까딱 한 거. 네. 그렇게 이거 배기가스 이것만 잘 나오게끔 해주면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 트랙터가 여기 사장님, 이거 가스켓 이거 갈면 여기는 누유 안 됩니다. 여기 가스켓이 네모난 가스켓이 있거든요. 여기 안에 또 고무 바킹도 들어가요. 이 안에. 그리고 이 네모난 바킹하고 네모난 가스켓하고 여기를 보도를 4개인가 4개 풀면은 네모난 가스켓 나와요. 그거 가스켓하고 여기 페롤인가 뭔가 고무 있어요. 바킹. 그거 갈아주면 이쪽은 누유 안 돼요. 이쪽도 호스 하고 반도 처리 다시 하면 되고. 아, 그리고 사장님 요거 뭐더라, 냉각수 reservoir 이거 보도가 다 풀렸네. 여기 보도 있죠. 이거 잠그세요 사장님. 그리고 저 안에 보도 두 개 있죠. 그것도 잠그시고요. reservoir가 위에 보도가 다 풀렸어요.
보도는 다 위에 있네. 아니 이게 풀려버렸네. 보이죠? 여기 두 개하고 여기 두 개하고 저 안쪽에 두 개. 이걸 reservoir 일단 고정을 시켜야 되겠네. 그러고 뭐였네. 옷 다 베려버네. 그러고 이 플란자는 이 가스켓만 갈면 돼요. 그런데 이 플란자를 이거 전자 플란자 해갖고 요거는 그 함부로 맡기지 마세요. 요 기름이 새네. 본게 경유네, 경유. 경유가 새면 가스켓 문제인 것 같은데. 아니면 플란자 쪽에서 새, 아니면 가스켓 이 안에 여기서 새네, 여기서 새죠, 여기서. 봐봐야 되는데 여기서 새는 것 같네요. 그러면 플란자에서는 이 전자 플란자는 누유될 데가 없어요. 플란자 뭉치에서는. 일반 플란자 같은 경우는 누유될 때가 많은데 이 전자 플란자는 저런 플란자 몸통에서는 그 누유가 안 되게 생겼더라고요. 그 플란자 구조 자체가. 여기 가스켓입니다. 여기 가스켓만 갈아주면 돼요. 그런데 이 플란자 뜯을 때 툴로 뜯어야 돼요. 막 이거 타이밍 다 여기다 툴 넣어갖고 구멍 맞춰갖고 타이밍 맞춰갖고 이거 플란자를 분리해야 되거든요. 이렇게 요거는 절대 뭐 LG 직원한테도 맡기지 말아요. 그러고 요쪽에서 브레이크, 이게 트랙터가 브레이크 미션유로 이거 브레이크를 작동시키거든요. 근데 여기 안에도 새지 않습니까? 이거는 거의 100% 브레이크 accumulator 있어요. Accumulator. 사장님, 브레이크 accumulator를 갈아줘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이게 터질 거라, 이 마스터가. 근데 지금 누유되는 거 보니까 어디서 새지? 위에서 새는 것도 아닌데. 마스터 이게 됐나 다? 마스터가 수명이 됐나? 일단 브레이크가 그것도 그러고 뭐 특별히 요거 헤드 가스켓 한번 갈아줘야 되겠네요. 요것도 새네. 헤드 가스켓 갈아주고. 요거는 이 플란자에서 기름이 일로 온 거겠죠? 아니면은 이쪽에서도 새거든요. 여기 그런 게 여기를 조립 Water tensioner 이거 잡아주는 이쪽에서 새더라고요. 이렇게 이걸 다시 한번 뜯어갖고 이거 가스켓 본드 칠해갖고 다시 이거 볼트 6개인가 이거 조립해주면 되고, 이거 풀리 그 water tensioner는 이거 새 거예요. 정 사장님이 갈은 거예요. 이거는 정관 사장님이. 요거 벨트도 새 거고. 근데 이 브란자 이거 가스켓은 갈아야 되거든요. 기름이 솔직히 새네. 아, 구경 잘했습니다. 와, 옷 다 됐다. 구경 잘했습니다.